여보세요. 안녕, 나는 쥬쥬라고 해. 너는 이름이 뭐야? 그렇구나, 반가워. 나는 14살인데 너는 몇 살이야? 아, 그렇구나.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오늘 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핑크 옷을 입어서 기분이 아주 좋아. 너는 오늘 기분이 어때? 나는 만약에 기분이 안 좋을 때면 맛있는 빵을 먹으면 다시 기분이 아주 좋아. 아, 빵 얘기하니까 배고프다. 너는 어떤 빵을 좋아해? 그렇구나. 나중에 우리 맛있는 빵 같이 먹자. 알겠지? 오늘 밴드 연습이 있어서 리리랑 샤샤랑 아이린이랑 로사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 너는 우리 시크릿 플라워 밴드 멤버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 그렇구나. 앞으로 우리 노래 많이 사랑해줘. 알겠지? 나중에 우리 같이 모여서 노래 부르고 놀자. 어때? 그럼 더 늦기 전에 빵집에서 빵 사고 연습실에 가야겠다. 나중에 또 보자. 안녕, 빠빠이.